우리는 평생 말 조심하라는 말을 들으며 살아왔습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 빚을 갚는다고 했고 말이 씨가 된다고 배웠습니다. 하지만 정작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것은 말이 아니라 태도입니다. 말은 잠깐 나왔다가 사라지지만 태도는 평생 행동으로 남습니다. 무엇을 말하느냐보다 어떤 태도로 사느냐가 사람의 격을 결정합니다. 18세기 조선의 대학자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말은 치장할 수 있으나 태도는 꾸밀 수 없다. 즉, 말은 감출 수 있어도 태도는 몸에서 새어나오고 습관으로 남고 결국 그 사람의 얼굴이 됩니다. 오늘 우리는 정약용의 지혜를 통해 왜 말보다 태도가 중요한지, 그리고 어떻게 태도로 품격을 만들어갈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18년을 보내며 수많은 사람들을 관찰했습니다. 그는 사람의 겉모습이나 말투보다 그 사람의 일상적인 행동을 가장 중요하게 보았습니다. 작은 친절, 꾸준한 생활, 책임감 있는 태도, 조용한 배려, 이런 것들이 바로 말보다 확실한 증거라고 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동을 보면 마음을 알고 마음을 보면 품격을 안다. 사람의 말은 상황에 따라 바뀝니다. 하지만 태도는 평소의 인격이 고스란히 드러나기 때문에 어디서든 숨기기 어렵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오늘 하루 동안 어떤 태도로 사람들을 대했습니까? 말로는 친절했지만 얼굴 표정은 차갑지 않았습니까? 말로는 도와준다고 했지만 마음속으로는 불편해하지 않았습니까? 정약용이 보기에 이런 불일치야말로 사람의 품격을 떨어뜨리는 가장 큰 원인이었습니다. 말은 꾸밀 수 있지만 태도는 꾸밀 수 없다. 말은 상황에 따라 바뀌고 듣는 사람의 마음에 영향을 주기 위해 얼마든지 꾸밀 수 있습니다. 하지만 태도는 다릅니다. 만나고 지내고 함께 시간을 보내면 태도는 금방 들통납니다. 웃으며 말하지만 눈은 차갑습니다. 배려하는 척하지만 계산적입니다. 친절한 말 뒤에 불편함이 느껴집니다. 남을 도우면서도 티를 냅니다. 정약용은 이를 겉과 속의 불일치라고 표현했습니다.
그는 사람을 판단할 때 말보다 태도를 먼저 보라고 충고했습니다. 말은 바람 같고 태도는 그림자 같다. 바람은 사라지나 그림자는 남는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주변에도 말은 좋지만 행동이 따르지 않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반대로 말은 적지만 행동으로 믿음을 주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정약용이 말하고자 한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사람은 결국 말이 아니라 태도로 기억된다는 것. 가장 진짜 태도가 드러나는 곳은 바로 가까운 사람 앞입니다. 배우자에게 말하는 태도, 자식에게 대하는 태도, 형제에게 보여주는 말투, 부모에게 보이는 표정, 이 모든 것이 그 사람의 본 모습입니다. 정약용은 특히 이 점을 강조했습니다. 멀리 있는 사람에게는 친절하면서 가까운 가족에게 차갑다면 그 태도는 진짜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멀리서 착한 사람보다 가까이서 바른 사람이 되어라. 우리는 흔히 이런 실수를 합니다. 밖에서는 예의 바르고 친절하지만 집에 돌아오면 퉁명스럽습니다. 직장에서는 웃으며 인사하지만 가족에게는 짜증을 냅니다. 왜 그럴까요? 가까운 사람이니까 이해해주겠지, 용서해주겠지 하고 안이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약용은 말합니다. 진짜 품격은 가까운 사람에게 어떻게 대하느냐에서 드러난다고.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가장 정성스러운 태도를 보일 때 그것이 진정한 인격이라고. 여러분은 오늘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어떤 태도를 보였습니까? 그렇다면 정약용의 철학을 바탕으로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태도 습관은 무엇일까요? 네 가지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말보다 행동을 먼저 하십시오. 약속보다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함께 하겠다보다 함께 한다가 더 큰 힘을 갖습니다. 말로만 위로하지 말고 조용히 손을 잡아주십시오. 말로만 도와준다고 하지 말고 먼저 짐을 들어주십시오. 둘째, 감정보다 원칙을 지키십시오. 기분대로 움직이면 사람은 신뢰를 잃습니다. 오늘 기분이 좋다고 관대하고 내일 기분이 나쁘다고 차갑다면 그 사람을 누가 믿겠습니까? 정약용은 감정이 아닌 행동의 기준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일관된 태도, 그것이 신뢰의 출발점입니다. 셋째, 작은 배려를 크게 실천하십시오. 태도는 작은 행동에서 드러납니다. 문을 잡아주는 것, 자리를 양보하는 것, 한마디 감사 인사를 건네는 것.
이런 작은 것들이 모여 그 사람의 품격이 됩니다. 거창한 말보다 작은 배려 하나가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넷째, 말없이 돕는 사람이 되십시오. 정약용은 도와주고도 떠들지 않는 사람을 진짜 큰 사람이라 했습니다. 도와주고 나서 자랑하거나 보답을 기대하거나 은혜를 강요하지 마십시오. 조용히 돕고 조용히 물러나는 것, 그것이 가장 높은 품격입니다. 이 네 가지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오늘부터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이것을 꾸준히 할 때 여러분의 태도는 여러분의 품격이 되고 결국 여러분의 인생이 됩니다. 태도가 곧 그 사람의 인생이 된다. 깊이 있고 따뜻한 마무리 톤으로 정약용의 결론은 한 문장입니다. 말이 아닌 태도가 사람을 만든다. 나이는 숫자지만 태도는 인생입니다. 말은 잊히지만 태도는 기억됩니다. 그리고 그 기억이 그 사람의 평판이 되고 그 평판이 인생을 만듭니다. 지금부터라도 말이 아닌 태도로 보여주는 사람이 되십시오. 작은 친절, 꾸준한 생활, 책임감 있는 자세, 조용한 배려, 이것들이 모여 여러분의 품격이 되고 여러분의 인생이 됩니다. 18년의 유배 생활 속에서도 정약용은 흔들리지 않는 태도로 수많은 저서를 남기고 후세에 큰 가르침을 남겼습니다. 그의 삶 자체가 말보다 태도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말이 아닌 태도로 여러분의 품격을 만들어 가십시오. 그것이 바로 정약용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소중한 가르침입니다. 감사합니다.